나는 밀리터리 덕후다.
본격 밀리터리 팟캐스트.
밀떡을 시작합니다. 청취자 함께 경례 밀떡!
밀떡!
또! 안녕하세요, 박찬준입니다.
안녕하세요. 놀러온 남자 정명섭 정작입니다.
안녕하세요. 월간 플래툰 이준규 기자입니다.
네, 이렇게 밀떡이 힘차게 시작됐습니다. 이번 시간 밀떡은요, 항공무기체계 중에서 우리가 앞으로 업그레이드 해야 될 항공무기체계, 바로 에프 십오 케이에 대한 업그레이드, 그와 관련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먼저 궁금한 거 있습니다. 그 금액이 대략 대당 막 몇백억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데 이게 왜 이렇게 많이 돈이 들어가나요?
네네.
그 거의 기체 하나 값이더라고요. 얘기 들어보니까.
사실 그 부분에 있어서 언론에서 추가 설명이 안 돼서 그러긴 한데요.
네네.
음,
보잉을 옹호하는 건 아니고 보잉이 좀 막세게 부른 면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 관례상 이러이러한 모든 것에 대한 업그레이드가 다 되고 개발비 이런 것까지 다 포함해서 이러이러이러해서 이 정도 들 것이다.
음,
전부 다 한다면 이제 거기에서는 우리가 선택해야 될 게 있고, 굳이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 에프 십오 케이의 위치의 지향점이 아니다 판단할 수 있다면, 그렇죠.
음, 좀 과한 표현이 있다. 네.
그런 거는 이제 스킵을 하고,
음,
음.
그렇게 해서 볼 때 가격 협상은 제가 알기로는 물밑에서 상창하고 있고, 그런 하고 있는 와중에 어느 정도의 예산이 확정이 됐기 때문에 백사십팔 회 방위사업
또 가격 협상을 또 하겠죠. 그거 가지고. 음.
네네.
추진위원회에서 작년 십이월 이십일경에 있었죠. 그 방위사업 추진위원회에서 네 가지 큰 토픽 중에 하나였죠. 에프 십오 케이의 업그레이드가 확정이 돼서 이 예산이 이제 국회만 통과된다면 이제 바로 시행이 되고, 이 업그레이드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그 전에 물론 이제 업그레이드가 완료될 건데, 이렇게 된다면은 대한민국 공군의 위치와 위상, 에프 십오 케이의 능력과 역할 이렇게 변화가 되겠죠.
네.
이런,
황골탈퇴 수준이라고 들어서 굉장히 궁금합니다. 어떻게 진행될지.
아, 그래요. 그 위치, 에프 십오와 케이가 갖는 위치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해 볼 수 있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에프 십오 케이의 도입 배경을 알아야지만이 업그레이드를 왜 하며 또 업그레이드가 어느 수준까지 가야 되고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음, 네네.
그러고 보니까 도입된 지도 생각보다 오래됐네요.
그렇죠.
그죠?
구십팔 년에 이제 도입이 됐고요. 또 이천이 년에 도입이 됐고, 이렇게 도입이 된 이유 중에 하나는 대한민국 공군이 크게 큰 그림을 그렸을 때 전력을 high and low 개념으로 가져가겠다.
그 서울, 예.
하이급 전투기는 어떠어떠한 수준과 어떠어떠한 무-, 기종으로 가겠다. 그리고 로우급, 미들급도 있습니다. 미들급까지 포함해서 이러한 대한민국 공군 구조가 가지고 가겠다. 그런 계획이 있었죠. 그런 계획 중에 하나가 하이급 전투기의 경우 백이십 대 정도를 우리가 운영해야 된다는 결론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 백이십 대 중에서 그 당시만 하더라도 하이급은 케이에프 십육이 하이급이었어요.
네네.
그렇죠.
그러나 케이에프 십육은 대수는 많지만 앞으로의 십 년에 동북아의 위치에서 상당히 의미 있는 공군력이 되기에는 역부족이에요.
맞습니다.
여러 가지 측면에서 기체가 너무 작고.
단점으로 예, 좀 지적된 부분들이 있었죠.
그렇죠. 그리고 결국 케이에프 십육 같은 기체는 미들급을 형성하는 것이 가장 균형에 맞겠다.
네네.
이천삼십 년대에서는. 그래서 케이에프 십육은 또 그거에 맞추어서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는 중이고요. 이제 에프 십오 케이 같은 고급 기종, 하이급 기종이 들어오게 된 배경은 바로 그런 배경이었고, 그렇습니다.
쌍발 대형 전투기가 필요한 거였죠. 네.
그래서 백이십 대가 도입을 하기 위해서 사업을 벌였죠.
네네.
라팔이 들어오고 유로파이터가 들어왔죠.
유로파이터 들어오고 러시아도 들어왔고, 네.
유로파이터도 왔고 심지어 뭐 에스유 이십칠까지 왔었죠.
문? 그렇습니다.
네.
에스유 삼십오죠.
네, 삼십오였죠.
예, 거, 그 당시에는 삼십칠로 불렸지만 이러한 수호이까지 포함한 전투기들의 특징은 뭐냐?
네네.
상대 경쟁 기종인 라팔이나 유로파이터가 세대급으로 보면 사 점 오 세대의 기체예요. 근데 그에 반해서 에프 십오 케이의 기본 베이스가 되는 에프 십오 이 스트라이크 이글 기종은 사 세대예요. 사 세대와 사 점 오 세대를 구별하는 기준이 뭐 여러 개 있겠습니다만은 그중에서 정말 특징적인 기준이라고 한다면 임무 컴퓨터의 어떤 형태에 따라서 크게 나눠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임무 컴퓨터요.
예, 그렇습니다. 우리가 뭐 임컴 임컴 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표현을 씁니다만 가장 쉽게 말씀드려서 임무 컴퓨터, 모든 걸 제어할 수 있는 전투기에 들어가는 컴퓨터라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음.
우리로 보면 씨피유 같은.
그쵸.
예.
어.
그런데 이 임무 컴퓨터가 통합형인 경우가 사 점 오 세대의 굉장한 특징입니다.
네네. <clears throat> 음.
아.
요즘 뭐 아키텍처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게 확장성이 있으면서 소프트웨어적으로 통합형, 전자전 체계도 다 함께 모아지고 모든 걸 운영할 수 있는
음.
네네.
그런 통합형 임무 컴퓨터가 사 점 오 세대의 어떻게 보면 기준인데, 그래서 라팔과 유로파이터는 그런 임무 컴퓨터를 장착했겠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요구 조건은 충족했죠. 네.
그에 반해 에프 십오 이 스트라이크 이글은 굉장히 유명한 기체이긴 합니다만 사 세대에 머물러 있어요. 그 임무 컴퓨터가 엄청나게 큰 기수 부분에 기계식 레이더가 장착이 돼
음.
네네.
있고 여러 가지 장점이 있지만 그 임무 컴퓨터 자체는 통합형은 아니었어요.
음.
영화 탑건 보면은 톰캣도 복, 복잡하잖아요.
좋은 지적이십니다. 네. 에프 십사와 에프
그렇죠.
예.
십오가 멋있긴 한데 성능적 한계가 있는 게 조작이 굉장히 불편합니다.
예. 그,
조종석에 보면 굉장히 다이얼이 많은 게 요즘 전투기들은 그렇지 않거든요. 근데 이걸 일일이 다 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예. 이제 그런 거에 반해서는 이제 한 가지로 이제 통합돼서 계산기처럼 간단하게 예.
그렇게 이해하셔도 됩니다. 또 하나 좀 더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해서 말씀드리면 그것도 그거지만 항전 장비, 그 항공 전자 장비는 여러 분야가 있지 않습니까? 전자전에 특화된 전자전을 할 수 있는 분야도 있고 레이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적외선 탐지 부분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하나의 임무 컴퓨터가 통합해서 해결할 수 있고 그것을 전부 디스플레이에 구현을 해서 조종사한테 정보 제공을 할 수 있는, 이게 바로 사 점 오 세대의 가장 큰 특징이거든요.
음.
근데 이것이 스트라이크 이글에는 없었다는 거죠.
음.
그래서 대한민국 공군에 제시를 해야 되니까 우리의 알오씨는 그러한 임무 컴퓨터가 통합형이어야 된다. 사 점 오 세대 기준에 맞아야 된다 하기 때문에 결국은 에프 십오 케이라는 다른 제식명으로 우리한테 제안을 한 거고요. 그러다 보니 여러 가지 특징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에프 십오 이라는 전폭기, 미 공군의 가장 유명하다는 그 미 공군에서의 대형 전폭기의 역사를 따져보면 커다란 전환점이 되는 것이 바로 에프 십오 케이였어요.
네.
그래서 에프 십오 케이가 들어왔을 때 주한 미 공군 조종사들이 가장 관심 있게 본 게 에프 십오 케이였어요.
자기들이 모는 것보다 훨씬 더 고급 기종이니까.
훨씬, 예, 고급
에프 십오 중에 가장
네.
기종이니까.
발달된 버전이었으니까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는 사 점 오 세대에 맞추는 그런 에프 십오 이, 즉 에프 십오 케이가 제안이 된 거고 그것이 대한민국 공군의 채택이 결국은 됐죠. 근데 여기서 그 당시 많은 오해와 다툼이 있었어요.
그렇죠.
맞습니다.
예.
어, 저도 그때 생각나는데 뭐 깡, 칠십 년대 만들었던 깡통 전투기를 왜 사니?
그러면 천구백칠십 년대 전투기를 이제 들여오냐 막 그 말이 제일 많았죠.
네.
제가 그
그 당시 군사 전문가들은 이러한 매체를 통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통로도 없었고 블로그가 있는 것도 많이
그렇죠. 그렇죠.
뭐 하이텍 천리안
없었고,
네.
정도.
그렇죠.
예, 그렇,
겨우 그 정도였죠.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하는 이야기는 그냥 가십거리 또는 일반 청취자나 일반인 분들한테는 알려지지 않았고 그것을 공군도 홍보를 안 했고 그 다음에 언론은 전혀 모르니까 딴지 같은, 아유 좋잖아요. 뭐 칠십 년대 설계된 구닥다리 전투기를 왜 사냐.
전투기를 왜 사냐? 라팔은 우주 전투기다.
그렇죠.
네, 지금도 기억나요. 네.
당시 그 항공 메이커들이 또 굉장히 언론 플레이를 또 많이 했죠.
심지어 스텔스 얘기도 나왔고, 네.
그렇습니다.
네.
상대적으로 제가, 제가 했을 때 라팔이 굉장히 그런 홍보를 좀 두드러지게 했었죠.
홍보를 위해서.
네.
그래서 사실적으로 봤을 때 라팔이, 라팔이나 유로파이터가 굉장히 우위에 있었던 건 전자전 체계였어요. 그렇지만 그걸 제외한 것은 에프 십오 케이가 다 따라왔고, 가장 중요한 거 미국 제품의 모든 미사일이랄지 폭탄이랄지 이런
그렇죠.
음.
것을 운영하고 있고 거기에 인티를 마음대로 미국제를 할 수 있는 기종.
장착할 수 있고.
예, 사실 라팔도 다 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일말의 불안감이 있는 거예요.
있긴 있죠.
예,
만일 미국 메이커에서 아 그건 어려울 것 같다라고 하면은
근데
그렇습니다.
그냥 기분 따라서 약간 아닐 수도 있잖아요.
안 되는 겁니다.
예.
그리고 그러면 이제 남은 건 프랑스의 미사일을 사야 되는데 그때 되면 프랑스에서 또 재고가 없어서 원래 가격보다 열 배는 줘야 되는데 뭐 이렇게 얘기해버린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부르는 게 가격이 되죠.
네.
또.
그리고 또 대한민국 공군에서는 스트라이크 패키지를 구성했을 때 한미 연합으로 갔을 때 엄청난 폭장량의 스트라이크 이글을 정말 선호했어요.
예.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제 스트라이크 이글이 채택이 됐죠.
그쵸.
아, 저는 이제 또 그런 뉴스도 봤거든요. 가장 좋은 장점은 미국과 나토와의 이런 통합이다. 이천십육 년도에 함께 연합훈련을 했을 때, 공군 연합훈련을 했을 때 통신체계가 다 공유가 되는 부분, 이 부분도 장점으로 뽑더라고요.
음. 사실 한국이 무기를 살 때 가장 고려하는 부분 중 하나도 그겁니다.
나중에 보면 라팔도 가능하고 유로파이터도 당연히 가능했는데 그것을 장점으로 보잉에서 굉장히 내보인 거죠. 어찌됐든 이제 그런 많은 흥미로운 점들이 그 당시 있었을 거예요. 중요한 것은 에프 십오 이라는 그 기종에 봤을 때 에프 십오 케이는 엄청난 큰 변환점이 있었다. 단 여기서의 문제점, 에프 십오 케이가 갖는 대수가 너무도 적었다는 거죠.
음.
육십 대였죠.
예, 여러 가지 이유로, 경-, 특히 경제적인 이유로 인해서 육십 대, 그것도 사십 대가 일 차로 들어오고 이 차에서 간신히 이십 대가 들어오면서 그렇습니다.
아, 당시에 육십 대. 음.
하이급 전투기 백이십 대를 채우지를 못했어요. 그 나머지 하이급 전투기 백이십 대를 마저 채우려고 하는 게 지금도 채워지지 않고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렇죠.
네.
에프 삼십오 에이로 육십 대를 채우려는 계획은 잡혔고 사십 대가 들어왔고 이제 지난번 이제 방사추위에서 결정이 돼서 나머지 이십 대가 들어오는 겁니다.
네네.
이러한 상황에서 가장 규모가 적은 에프 십오 케이로는 그 당시는 굉장히 획기적인 무기체계였습니다만은 항전 장비들이 너무도 그 하나만, 에프 십오 케이 하나에만 운영할 수 있는
그렇죠.
그, 그렇죠.
제한적인 부분이었다는 거예요.
전용 장비였죠, 거의.
그래서 문제가 되기 시작했죠. 유명한 타이거 아이라는 targeting pod 시스템도 결국 우리 대한민국 공군만 썼기 때문에 유지보수에 있어서 엄청난 대한민국 공군이 불리한 점이 있는 거예요. 그 이후에 에프 십오 케이급의 에프 십오 이를 운영하는 국가는 지금도 전 세계에서 육 개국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미국에서 굉장히 한정적인 동맹국에만 원할 경우 제공을 하는 그런 기종이에요.
음.
일 급 동맹국 정도에만 판매하는 기종이었죠.
네, 뭐 예를 들자면 사우디아라비아,
네네.
이스라엘.
이스라엘, 최근에 카타르 이런 국가들만 운용을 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심지어 사우디아라비아는 엄청나게 다운그레이드를 해버린 바람에 빡쳐갖고 안 살 뻔했었어요. 네, 이스라엘 때문에.
이제 사우디아라비아 말씀을 이제 드리려는 순간이에요.
네. 네, 네.
그런데 그 이후에 에프 십오 케이 이후에 화-, 더 업그레이드된 targeting pod 시스템, 전자전 시스템을 장착하는 그러한 국가들이 도입이 되기 시작했어요.
네네.
그런 기종들이 각 국가들에 도입이 되기 시작했어요. 그 유명한 게 사우디아라비아의 에프 십오 에스에이라는 그러한 기종이 도입되기 시작했고, 카타르의 에프 십오 큐에이가 도입되고, 심지어 미 공군은 계획에도 없던 에프 십오 이를 갖다가 업그레이드하겠다.
A. 네.
여러 가지 스텔스의 한계, 여러 가지
네.
운영비.
통합적인 문제, 모든 전략적인 문제를 고려해서 에프 십오 이엑스라는 그 기종을 이제 개발하기,
네.
그건 좀 의외의 뉴스였죠.
예, 개발하고 활용하기 시작하잖아요.
예.
이것이 모두 다 사우디아라비아와 카타르에 줬던 그러한 최첨단 항전 장비를 그대로 도입을 한 게 에프 십오 이엑스예요.
네.
에프 십오라는 게 기본 본체가 워낙 좋은가 봐요. 이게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그런 요건 사항이 많은 거 보면.
실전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아직 에프 십오 기종을 따라가는 기종이 없죠. 실전 사례로 봤을 때는 어마어마한 전과를 거두었고 공중전도 그렇고 공대지 부분도 그렇고요.
음. 그렇죠.
그래서 이러한 필요성이 너무도 대두됐어요. 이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 당위성이 대한민국 공군의 과제가 된 거예요.
음.
이건 너무도 한시적인 기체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선진 공군이 되려면 업그레이드의 시기를 정확하게 예측하고 그 시점에서, 예, 그 시점에 따라서 버릴 건 버리면서 효율적으로 업그레이드는 해야 돼요.
계획을 짜야죠. 그게 중요하죠. 네.
그것을 기존에 잘못했던 것을 반면 교사로 삼아서 지금은 굉장히 효율적으로 어, 잡고
예.
음.
있어요.
음. 그럼 이번 에프 십오 케이 업그레이드에는 어떤 어떤 기능들이 추가될 예정이에요?
네, 그래서 중요한 점을 이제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예.
우선 임무 컴퓨터 부분도 업그레이드가 돼야겠죠.
음.
음.
그래서 기존의 통합형 임무 컴퓨터에서 훨씬 확장이 되는, 세 배 이상 확장되는 처리 속도랄지 여러 가지 성능이 세 배 이상 확장되는 임무 컴퓨터가 들어갑니다.
음, 소프트웨어. 예.
소프, 소프트웨어는 물론이지만 그 임무 컴퓨터가 새롭게 들어갑니다.
예.
그래서 에이디씨피 투라는 그런 임무 컴퓨터가 들어가고요.
음.
또 교체가 되는 건 바로 레이더입니다.
음.
그전에 기계식 레이더 에이피지 육십삼 브이 원, 이 레이더만 해도 예, 기계식 중에서는 최상의 성능을 자랑하는 레이더였어요.
음. 정말 가장 바뀌는 부분이죠.
하지만 지금 시점에서는 주변국들을 한번 보세요. 전부 AESA 레이더를 장착하는 기종을 그 국가 공군의 주력 기종으로 삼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에프 십오 케이로는 대응을 할 수가 없는 시점에 올 수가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교체를 할 겁니다.
이 레이더의 기능이 AESA 레이더로 바뀌었을 때 전과 비교하면 어떤 부분이 가장 크게 바뀌는 걸까요?
기계식 레이더에서 AESA 레이더로 간다는 것은 하나의 임무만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내지는 두세 개의 임무 정도만 동시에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모든 공중에 떠 있는 모든 임무를 한꺼번에 할 수 있는 것다는 것이 가장 크죠.
음.
예를 들어서 공대지 공격을 하면서 공대공 모드로 전방을 살필 수도 있고요.
음.
혹시 다른 적군 전투기가 이렇게 기습한 걸 볼 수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이 AESA 레이더를 러시아의 펠른 같은 경우는 사이드에다 또 X-band 레이더를 장착을 해가지고 사이드에서도 AESA 레이더로 탐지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음. 네.
만약에 이제 에프 십오 케이가 그렇게 발전할 수도 있는 거죠. 그렇게 모든 임무를 다 할 수 있는, 그리고 뭐 AESA 레이더로 바뀜으로 인해서 탐지거리가 늘어난다거나 동시 타격 능력이 세네 배 이상 확장된다거나 이런 거는 정말 부수적인 거고, 또 AESA 레이더를 장착함으로 인해서 임무가 굉장히 다양해져요. 교대할 수 있는 모드가 다섯 개, 여섯 개였다면 몇십 개의 그 모드로 변환을 할 수 있습니다.
음.
뭐 공대공에도 여러 가지 상황에 따른 모드로
그렇죠.
그렇죠. 그걸 이제 통합 디스플레이에서 계속 상황에 따라 바꿔가면서 그냥 조, 어, 선택하면 되는 거죠.
바뀔 수가 있고요. 그렇죠. 뭐 예, 결국은 예, 그런 걸로 옮아지는데, 이러한 AESA 레이더로 바뀐다.
예전에 폴더폰에서 마치 스마트폰으로 바뀌는 것 같아요. 느낌이.
거의 그 수준입니다.
어.
네.
음, 그런 거죠.
예.
예.
아, 좋은 지적이십니다.
그래서 에이피지 팔십이 브이원이라고 하는 에프 십오 이엑스, 미 공군의 에프 십오 이엑스에 들어가는 AESA 레이더를 장착하게 돼요. 그래서 가장 큰 거는 그 두 가지가 바뀐다. 그 다음에 전자전 장비 부분인데 전자전 장비도 한 네다섯 가지의 옵션이 있어요.
음.
근데 우리는 심지어 엘아이지 넥스원의 국산 전자전 장비를 장착하는 거를 미국에 요청하기도 하고 있어요. 비공식적으로.
음.
그렇지만 지금 정보로는 결국 우리도 보험을 들어놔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에프 십오 이엑스에 들어가는 최신형 전자전 시스템 에이엘큐 이오공이라고 하는 전자전 시스템이 있습니다.
미- 미사일처럼 생긴.
예, 이피에이더블유에스에스. 그것을 이제 풀어보면 뭐 양방향의 모든 타겟팅 포드식의 전자전 포드예요. 그것이 이제 내장형으로 어, 장착이 될 수가 있고 외장형으로 장착이 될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미국의 공식 승인을 의뢰해 놨어요.
음.
음.
승인은 떨어질 거고 그렇게 해서 이러한 크게 세 가지 부분이 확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포기한 부분도 있어요. 대표적인 예로 fly by wire 에프비더블유의 디지털화를 포기했어요. 그 부분은 굳이 지금 기계식이긴 합니다만은 전투기를 우리가 전폭기, 중심 깊이 들어가서 타격하는 전폭기로 사용하기에 부족함이 없다고 판단이 되지고, 예, 너무 비싸요.
음. 격투 전투기는 아니다라는 시각이죠.
어, 그래서 그 부분 아마 제외가 된 걸로 저는 알고 있고요.
음.
야, 이러면 비용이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그렇지만은 합리적인 수준에서 결정을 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방위사업청에서 방사추위에서 결정한 금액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전부 보잉도 알고 있고 하부 시스템들을 납품해야 될 업체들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결국 거기에 맞출 거라고 봐지고, 안에 하나 꼭 필요한데 정말 예산을 더 오버해야 될 거면 특별 예산이 증액이 될 수가 있겠죠.
음.
음.
근데 이게 국방위 관계자들이 정말로 이게 정말 필요하다라고 판단했을 때는 오케이 할 거고, 그렇지 않을 경우는 reject도 있을 수 있겠는데, 저는 가능한 하면 이 부분 정말 필요하다고 보는 게 이천삼십 년대에 대한민국 공군의 위상을 본다면 이건 지금으로선 반드시 해야 돼요.
그렇죠. 가능하죠. 예.
이제 에프 십오 케이가 도입된 지 십칠 년이 넘어가고 있거든요. 이 시점에서 한번 업그레이드가 돼야 이천사십 년까지 주력 기종으로 주변국과 대등한 위치에서 영토방어, 영공방어를 할 수가 있, 있는 거예요.
활용할 수가 있겠죠. 네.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럼 이런, 이런 소프트웨어적인 측면이 이렇게 변동이 되면 하드웨어적인 측면은 또 변동되는 게 있나요?
지금까지 얘기한 게 하드웨어적인 측면이고요.
아. <clears throat> 네.
소프트웨어적인 측면은 부분 부분 개선이 됩니다. 임무 컴퓨터의 운영 체계도 당연히 바뀌어야 될 것 같으니까 그런 소프트웨어 체계도 바뀌는데, 그런 소프트웨어 체계는 대부분 지금 하고 있는 미 공군의 에프 십오 이엑스 프로그램을 그대로 적용할 것 같아요.
음.
그럼 거의 이엑스와 거의 비등한 정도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나요?
네, 거기에서 일부분 제외가 되는 어, 그런 정도 수준이고요.
음.
하이급 전투기가 되는 것은 확실합니다. 이렇게 해서 에프 십오 케이에 대해서 업그레이드 부분 한정해서 말씀을 좀 드렸고요. 여러분 이것이 중요하다. 향후에 다른 기종의 업그레이드도 이런 식의 시기와 업그레이드 시기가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드리고 싶어서 한번 이슈로 다뤄봤고요.
음, 이게 우리가 찾아보니까 일 년 전에 또 했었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올해 또 들어보니까 또 다르게 이제 좀 구체적으로 바뀐 것 같아요.
바뀐 부분이 또 예, 나왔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이거 백사십팔 회 방사치에서 완전히 결정이 됐기 때문에 이번엔 좀 더 새로운 느낌으로 다가오기 때문에 확정은 아니지만 거의 확정 단계다.
음. 확정사안이다라는 느낌. 예. 이렇게 간다. 예.
이렇게 봐지기 때문에 이야기를 드릴 수밖에 없었고 이것이 정말 필요하다는 거 청취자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어서 제가 한번 꺼내봤는데요.
알겠습니다. 음.
여러분들은 또 어떤 생각인지 궁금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에프 십오 케이 업그레이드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시간 또 다른 주제 갖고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청취자 함께 경례 밀떡!
밀!